오늘은 파워캡 활용법 그 여섯 번째로 파워캡 활용 극대화하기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지금 파워캡을 구입하셔서 지금 많은, 많은 분들이 레슨도 받으시고 클럽에서 난타도 치시고 게임도 하시는 분이 많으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해본 결과 어, 파워캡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트레이닝 방법에는 혼자서 빈 스윙, 혼자서 자유로운 스윙 연습이 가장 많은 발전을 저한테 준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그 발전, 빨리 발전할 수 있는 트레이닝법을 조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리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빠르게 국가대표들 하는 리턴, 가볍게 퉁퉁 튕기듯한 리턴을 빨리 익히고 싶죠. 어거지로 어거지로 어깨까지 쓰면서 하는 리턴보다 강한 팔뚝과 손목으로만, 아구 힘으로만 할 수 있는 국가대표들의 리턴 방법. 그 첫 번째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올바른 그립법에서 출발한다고. 앞서 말씀드린 일, 이, 삼, 사 편, 오 편까지 보시면 바닥을 닦는 그립법, 그 그립법을 꼭 익히셔가지고 지금처럼 지금 그런 이러한 트레이닝을 하시면 보다 빠르고 강력한 리턴 연습을 하실 수가 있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집에는 이러한 사물들, 액자든 소파든 티비든 많은 사물들이 있습니다. 그 한 모서리, 모든 각진 부분이 나의 셔틀콕의 리턴 방향이라고, 리턴할 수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트레이닝을 하니까요. 이런 액자의 목소리라든지 이런 테이블의 각진 부분. 자, 그걸 갖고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근데 부드러워서는 강력한 연습이 될 수 없겠죠. 아무래도 이러한 트레이닝으로는 효과적이라고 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이렇게 치다 보면 분명히 공 리턴 되지 팔뚝은 아, 조금 하다 보면 아리하게 팔뚝은 아려와요. 하지만 이런 공을 리턴해서 저 뒤 라인까지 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트레이닝 아니고 내가 한번 칠 때는 탕 빠르게 강력한 스매싱, 강력한 드라이브가 오면 나도 반대로 강력하게 저 뒤까지 보낸다는 느낌으로 항상 스윙 연습하십시오. 그래야지만이 벗기고 했을 때는 정말로 그러한 퉁 튕기면 저 라인 뒤까지 가는 그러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자면 여기 떨어지는 스매싱을 땅, 땅 칠 때 저 뒤까지 보낸다는 느낌으로 강력하게 잡아줍니다. 이 순간 강력한 아구 힘과 팔뚝의 발달로 어깨가, 어깨를 쓰지 않고 팔뚝과 손가락, 아구 힘으로만 국가대표들이 하는 그에 따른 리턴 연습을 조금이라도 흉내 내실 수가 있습니다. 퉁, 퉁 친 순간 엄청난 아구 힘과 팔뚝에 들어가죠. 국가대표는 이런 어깨가 들어가는 스윙 리턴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팔과 팔뚝, 팔꿈치 요 세 가지로만 강력한 리턴을 하죠. 자, 지금처럼 한번 치더라도 저 라인 뒤까지 보내다 쉬고 쉬고 풀어주고 또 조금 쉬었다가 티비 보시다가 티비 각진 이런 모서리도 다 스윙할 수 있는 공의 방향이라 생각하시고 연습, 연습 보시면서도 연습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반 동호인들의 스매싱들은 국가대표만큼 점프를 해서 강력하게 꼽히는 스매싱이 많이 없습니다. 드라이버식, 강한 드라이버식의 공들이 많이 오거든요. 저 또한 뭐, 뭐 마찬가지겠지만 그러한 강력한 몸쪽으로 오는 공을 억지로 튕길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억지로 튕기는 연습보다는 그러한 공은 바로 맞받아서 드라이버식으로 보내는 게 가장 강력한 리턴법이라 할 수 있죠. 돌리면서 나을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점차 팔뚝이 강해지면 자연적으로 나도 모르게 나오는 feinting이 하나고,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오는 빠른 드라이브나 스매싱을 맞받아서 빠르게 나도 반대로 리턴을 하는 연습 하시면 어느 순간 웬만한 스매싱을 칠 때 빠르게 갖다 대면서 스매싱 한 그대로 돌려주면은 스매싱 한 사람이 순간 당황스럽겠죠. 그러한 연습을 하시는 게 이러한 효과를 높이는 데 가장 좋은 트레이닝 방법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거는 리턴인데요. 잠깐 이렇게 십 분, 오 분, 십 분 하는 게 하루 이틀 쌓이다 보면 엄청나거든요. 훈련 효과가. 저도 그렇게 해왔고 그렇게 많이 발전을 좀 해왔고 지금도 추천해드리고 싶은 훈련법, 리턴의 훈련법, 똑바른 그립법을 잡고 연습하십시오. 연습하시면은 조금만 해도 하루 십 분만 해도 웬만한 레슨보다도 훨씬 낫다고 제가 장담합니다. 오늘 B를 가지고 리턴 연습했는데요. 앞으로도 집이든 직장이든 가리지 마시고 잠깐, 잠깐의 트레이닝으로 보다 많은 파워캡 효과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